오늘도 주님을 마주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질문하고 답을 얻기를 소망하는 예일의 모든 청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우리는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는 지금 아버지를 마주하는 그런 시간인데요. 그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다른 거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능력, 우리의 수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열심과 이러한 보여지는 부분보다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무엇과 함께하고 있는지 우리 아버지께서는 그것만을 원하시고 그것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우리 주 하나님, 가장 존귀하시고 가장 거룩하신 분, 유일하신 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자리에 부르신 분, 우리 함께 우리 주 하나님 그 이름만을 찬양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임하네. 주임제 주임제 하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리. 모든 권세 물러가네. 오셔서 다스리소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십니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우리 목소리 높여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한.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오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의
거룩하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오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의 하네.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을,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우리 한번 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야 할까요? 우리의 시선이 어떤 곳을 바라봐야 할까요? 우리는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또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우리는 그곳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어, 풀은 마르고 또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 어, 이 찬양에 함께할 찬양의 가사인데요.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현장, 우리가 지금 일하고 있는, 우리가 지금 다니고 있는 그 대학 현장, 정말 우리가 그곳에서 주님의 일을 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정말 우리가 그 현장 가운데에서 정말 세워나가기를 우리가 소원하며 우리 시간 함께 기쁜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 있는 곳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치며 이 찬양 함께 기쁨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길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우리 좀 더 기쁜 마음으로, 우리 좀 더 힘차게 박수치며 함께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다시 고백합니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함께 고백합니다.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꽃은 시드나 우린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주,
우리 거룩하신 왕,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한 번 더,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우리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의 박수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다음 주면 선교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또 이번 주 중에 선교대회를 맞이해서 선교 합숙 그리고 선교대회, 어, 우리가 평소에 선교에 대해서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 이 찬양하면서 함께 조금 돌이켜보고 또 다시금 그 현장을 우리의 마음에 품었으면 하는데요. 어, 나 혼자 가야 하는 길, 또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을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현장을 바라보시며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에 우리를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현장 가운데서 혼자인 것 같을 수 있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그 현장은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또 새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이 선교대회를 두고 또 우리의 대학 현장 그리고 일터 현장들을 두고 함께 찬양할 텐데, 정말 우리는 이 복음 위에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이라는 사실 절대 놓치지 않고 함께 이 찬양 고백함으로 정말 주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 혼자 가야 하는 길,
나 혼자 가야 하는 길, 아무도 갈 수 없는 길, 흑암에 덮인 세상을 위해 복음의 빛을 비추기 위해
교회가 복음을 잃고
교회가 복음을 잃고 세상에 물들어 무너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사람 통해 복음의 빛을 비추시네.
흑암을 이길 힘은
흑암을 이길 힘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네. 언약을 이루실 분은 내게 언약 주신 하나님이라.
흩어져 있으나
흩어져 있으나 하나 된 제자들, 우리는 복음 위해 이 땅에 남긴 자들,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함 받은 주의 제자라.
우리가 가야 하는 길,
우리가 가야 하는 길, 우리만 갈 수 있는 길, 후대가 만날 세상을 위해 빛의 문화를 세우기 위해
복음 가진 교회만이
복음 가진 교회만이 세상을 살릴 희망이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통해 빛의 문화를 세우시네. 재앙을 이길 힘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네. 언약을 이루실 분은 내게 언약 주신 하나님이라. 흩어져 있으나 하나 된 제자들, 우리는 복음 위해 이 땅에 남긴 자들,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함 받은 주의 제자라.
흩어져 있으나
흩어져 있으나 하나 된 제자들, 우리는 복음 위해 이 땅에 남긴 자들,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함 받은 주의 제자라.
주님이 가라앉지 못합니다.
가라.
가라, 우린 주의 택한 그릇이라. 주 이름을 전파하라.
한 번 더 고백합니다. 가라.
가라, 우린 주의 택한 그릇이라. 주 이름을 전파하라.
흩어져 있으나 하나 된 제자들,
흩어져 있으나 하나 된 제자들, 우리는 복음 위해 이 땅에 남긴 자들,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함 받은 주의 제자라.
택함 받은.
택함 받은 주의 제자라.